여러분 안녕하세요. 11월 3일 아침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박딜러 어저께 청주에 출고 잘 해드리고 왔고요. 자, 오늘은 아침 일찍 출근해서 지금 아직 10시도 안 됐는데 소나타, YF소나타 아직 10만 킬로 안 된 차량을 하체 검수하고 시운전하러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경남 함양에 사시는 어르신이신데요. 그 어르신 자녀분들이 전화를 주셨어요. 함양에 사시는 84세 어르신께서 차가 좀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아드님께서 그리고 며느리 되시는 분께서 저랑 전화 상담을 우선 하셨는데요. 우선은 그렇습니다. 제가 운전 안 하시는 게 어떠실까요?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아버님께서 핸들을 계속 잡고자 하신다고 하셔서 가성비 좋은, 주로 혼자 타실 거라서 가성비 좋은 소나타를 보시겠다고 말씀을 주셔서 엊그저께 들어온 매물이에요. <clears throat> 11월 1일 날 들어온 매물인데 그 차량 지금 광택집에서 광택 내기 직전이거든요. 그래서 하체 점검하고 시운전 먼저 하고 컨디션 어떤지 아드님, 며느님께 내용 전달해드리고 차 오케이 하고 차 전반적으로 상태 괜찮으면 제가 함양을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경남 함양 멀겠죠. 멀지만 갑니다. <laughs> 어지간하면 운전 안 하시는 게 좋으신데 그래도 차가 좀 필요하신 상황이신가 봐요. 그래서 제가 면허증 반납하실 나이가 되신 것 같은데 계속 운전을 하셔야겠냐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필요하시다고 하니까 제가 잘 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박딜러 11월 3일 아침부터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